이제 뭐 나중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원래대로 풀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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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서 이렇게 풀긴 할 텐데 좀 아직은 니들이 초짜니까 한번 표를 한번 만들어 보자. 여기서 섞는 게 많아? 아니잖아. HCl하고 NaOH 두 개밖에 없지, 그치? 그럼 실험이 어떻게 된 거냐면, 자, HCl이 있고 그 다음에 NaOH가 있는 상황이야. 자, 첫 번째 HCl 20ml와 NaOH 몇 ml를 섞었대요? 10ml를 섞어서 용액 1을 만들었답니다. 맞니? 그 다음에 이제 용액 2를 만들어 보자. 용액 2는 1에다가 HCl 몇 ml를 더 넣었대요? 10ml를 더 넣었대요. 그럼 염산만 몇 ml가 됐겠니? 30ml가 되고 NaOH는 여전히 몇 ml가 들어있을까? 10ml가 들어있겠지? 요게 용액 2가 되겠죠? 그리고 용액 3를 가볼게요. 이제 용액 3는 갓나 새끼 아무것도 안 알려줬어. 자, 누군지도 안 알려줬어. 그리고 몇 밀인지도 안 알려줬어. 어쨌든 섞었더니 액성 자체가 무슨 성이 되더래? 중성이 되더래. 둘 다 넣은 거 아니고 둘 중에 한 놈만 넣었더니 무슨 성이 되었대? 중성이 되었대. 근데 양이온수가 나왔네. 양이온수가 566이래요. 양이온수가 566이래요. 자, 이 양이온수는 큰 수 따라가 작은 수 따라가? 큰 수가 양이온수고 큰 수가 음이온수고 큰 수 곱하기 2가 전체 이온수고 양이온수 곱하기 2가 전체 이온수고 음이온수 곱하기 2가 전체 이온수고 양이온수 더하기 음이온수가 전체 이온수야. 맞죠? 다 같은 얘기인 거 알잖아, 그죠? 그러면 5, 6, 6이 의미하는 게 뭐야? 큰 수죠. 그러면요 여기 염산의 부피가 더 크니까요. 얘가 큰 수일 확률이 크겠네요. 그렇지? 한번 해보자. 그럼 얘가 5개야. 그럼 얘 몇 개야? 20ml에 염화이온이 5개 들어있어. 30ml엔 염화이온이 몇 개 들어있어? 여기다 1.5 곱하면 되죠? 7.5지? 그럼 여기 염화이온이 몇 개가 있어야 돼? 7.5가 있어야 돼. 근데 큰 수가 6이래. 맞았니? 틀렸니? 틀렸죠. 이거 아니야. 에이, 하면 돼. 뭘 낙심을 해. 그냥 아니면 아닌 거야. 그럼 얘가 아니니까 누가? 얘가 5개겠지. 됐니? 그럼 얘가 5개니까 얘도 몇 개가 돼야 돼? 5개가 돼야 돼. 무조건 얘가 10mm고 여기도 10mm니까. 맞니? 그러면 여긴 큰 수가 얼마래? 6이래죠? 그럼 여기 염화이온이 몇 개가 있어야 돼? 6개. 그럼 여기 염화이온은 몇 개가 있어야 되겠니? 4개가 있어야 되겠지. 그러면 여기 6이래. 근데 무슨 성이래? 중성이래. 그럼 구경꾼 이온의 개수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되겠지? 그럼 얘도 6개, 얘도 몇 개가 있으면 돼? 6개가 있으면 되겠지? 그러면 얘는 그대로 30mm 둔 거네. 오, 맞네. 그지? 그럼 얘만 더 넣으면 되네. 그럼 몇 mm 넣으면? 12가 되면 되겠지? 그럼 X는 얼마요? 2. 끝.